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이젠 안 두지롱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소목 두 칸 협공에 백이 입구자라는 수, 사실 저도 굉장히 오래간만에 봤는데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안 두는 이유는 역시 취향 차이입니다. 취향 차이고요. 사실 이걸 찍다 보면서 초반은 아무렇게나 둬도 제-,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듭니다. 자, 흑은요, 이 날일자라는 수와 이쪽에 날일자라는 수 두 가지가 있어요. 눈목자도 있는데 이 날일자랑 눈목자는 거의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가볍게 살펴보시겠습니다. 날일자를 뒀을 때는 백은 건너붙이는 수를 두는 것이 예전의 정석입니다. 끊고 잇고 한 점을 버림돌로 삼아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 진행은 호각에 가까운데 흑이 충분히 둘만하다고 합니다. 백이 조금 기분 나쁘다고 해요. 두 점을 잡았는데 이런 돌이 오면 나중에 또 살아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조금 더 특이한 것은 흑으로 이쪽을 뻗어서 한 번 더 하변을 지키는 수를 두고 있습니다. 저로서는 좀 이해하기 힘든 수순인데요. 일단 이렇게 한 수를 더 투자를 하는 것이 값어치가 있다고 보는 것 같아요. 자, 이 수도 있지만 백은 손을 빼서 가볍게 협공하는 수도 많이 나옵니다. 이때 이제 묻고 싶은 거는 흑이 만약에 위로 올라온다면 백은 나중에 이 날일자가 있기 때문에 두 점이 가볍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고요. 흑이 만약에 아래쪽으로 좀 더 세게 들어온다면 이 두 점을 빨리 나가겠다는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은 이선 날일자는 익숙하지 않으실 테니까 이쪽 날일자를 보겠습니다. 백은 이때에도 협공을 할 수가 있고요. 백은 여기서 이곳을 달리는 수, 이곳을 붙여가는 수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돌을 계속해서 가볍게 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게 보시면 호구 덩어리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공격이 잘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쪽에 날일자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이제 구정석이지만 워낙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 수 값어치가 있고 승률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이때 특이한 것은 흑으로 두 칸 벌리는 수를 좀 더 좋아합니다. 이 세 칸은 이 한 칸을 띄었을 때 하변이 맛이 나빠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 칸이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 한 칸을 의식한 약간 좁히는 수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정리해 보겠습니다. 입구자 두셔도 돼요. 입구자 두셔도 되고 기존의 정석들 감성으로 두셔도 되고, 입구자가 탄력이 많기 때문에 손을 빼고 우변에 가는 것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진행도 역시 좋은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